초록빛 봄을 물들인 알록달록 봄의 빛깔을 찾아 떠나는 여행하기 좋은 날. 오늘 떠나볼 곳은 대구입니다. 역사와 문화, 자연을 품은 도시에서 찾은 다채로운 이야기. 도심 속 숨겨진 봄의 이야기를 찾아 여행하기 좋은 날 대구로 떠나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벚꽃이 만발하고 진달래는 꽃봉오리를 터뜨릴 준비를 하는 4월. 조금씩 발걸음을 재촉하는 봄을 마주하러 가기 딱 좋은 날입니다.
너는 이슬이 되어
비슬산 곳곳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하얗게 피어난 벚꽃 내음으로 가득했는데요.
우리들이 만나는
고운 자태를 뽐내며 수줍은 인사를 건넵니다.
낀 이른 새벽같이
계곡물도 경쾌한 소리를 내며 봄을 향해 흐르고 있는데요. 울창한 숲을 가로지르는 맑은 계곡물 소리에 잠시 귀를 기울여 볼까요?
자라고 너는 이슬이 되어 나의 모습을 적신다. 나는 너는 갈 때가 되어.
대구시 달성군과 경상북도 청도군의 경계에 위치한 비슬산 국립공원은 1996년 개장한 대구 달성군 대표 휴양림인데요. 올해는 봄꽃 개화 시기가 늦춰지면서 꽃망울을 채 터뜨리지 못한 진달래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우리들이 만나는
3월 말에서 4월 초에 피어나는 진달래는 먹을 수 있는 꽃이라는 의미에서 참꽃, 두견새가 목구멍에서 피가 날 정도로 울어 그 피로 물든 꽃이라는 의미에서 두견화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참꽃, 두견화. 부르는 이름은 다르지만 다 같은 진달래라는 사실.
나는 너는 갈 때가 되어 너를 기다리고
비슬산은 국내 최대 규모의 진달래 군락지로 유명한데요. 매년 봄이면 참꽃 문화재를 찾기 위해 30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이상기후로 개화 시기가 늦춰져 참꽃 군락지를 볼 수는 없었는데요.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 이미 그대 떠난 후라는 걸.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
등산 코스를 따라 산을 오르다 보면 군데군데 성격 급한 진달래꽃이 고개를 빼꼼 내밉니다.
나는 그곳에 서서 조금도 움직일 수 없었지. 마치 얼어버린 사람처럼 나는 놀라서 있던 거지. 달빛이 숨어 흐느끼고 있네.
비슬산 곳곳에는 금방이라도 피어날 듯한 진달래 꽃봉오리가 많이 보였는데요. 아직은 때가 아닌 듯 봄맞이할 채비를 다 마치고 작은 꽃봉오리 안에서 분홍빛의 봄향기를 터뜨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나네. 묻지 않았지 왜 나를 떠났느냐고. 하지만 마음 너무 아팠네. 이미 그대 돌아서 있는 걸 혼자 어쩔 수 없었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아직 아쉬워하기는 이릅니다. 볕이 잘 드는 곳에서는 만개한 진달래를 볼 수 있었는데요. 마치 분홍빛의 비단결과도 같은 자태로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떠나버린 그 사람 생각나네.
돌아선 그 사람 우 생각나네. 묻지 않았지 왜 나를 떠났느냐고. 하지만 마음 너무 아팠네. 이미 그대 돌아서 있는 걸 혼자 어쩔 수 없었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다만 너이기 때문에, 네가 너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또 사랑스러운 것이고
비슬산은 숲, 꽃, 계곡 등 자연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문화유산까지 품고 있는데요.
내 가슴에
정상에 위치한 대견사는 일연 스님이 머무르며 삼국유사의 집필을 구상한 곳입니다. 또한 천연기념물 제435호로 지정된 국내 최대 규모 암괴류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바뀌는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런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비슬산 곳곳에 넓게 포진되어 있는 진달래 군락지가 눈에 띄는데요. 이곳의 진달래는 타 지역에 비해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개화 시기가 다른 곳보다 조금 늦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네가 너라는 사실, 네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
이 시기 비슬산 정상에서는 자연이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호랑버들인데요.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호랑버들은 버드나무과 중 한 종으로 진달래, 벚꽃과 더불어 봄을 알리는 식물입니다.
것이다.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호랑이의 눈썹을 닮은 호랑버들은 길고 넓은 잎에 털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봄이면 가지각색의 다양한 봄꽃이 피어나는 비슬산.
그거 알아, 원래 사랑이란 게 예상치도 못한 찰나에 갑자기
벚꽃, 진달래, 철쭉이 연달아 꽃잎을 틔우며 쉴 틈 없이 봄의 비슬산을 물들이는데요. 개화 시기에 따라 봄철에 다양한 꽃을 만나볼 수 있어 이곳을 찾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아무 이유 없이 너무 보고 싶거나 밥은 먹었는지 지금 뭘 하는지 궁금해. 이 모든 게 사랑이 오나 봐. 이제 봄이 시작되나 봐. 내 맘이 간질간질거리는 이 느낌이 밤새 뒤척이며 설레는 이런 모습.
비슬산 중턱에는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치유의 숲이 있습니다. 약 5km의 길이로 숲 내음길, 천천수 치유길, 무릉도원길, 풍경치유길 등 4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어 각각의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애써 숨겨봐도 전부 티가 나서 나도 미치겠어. 너가 좋은가 봐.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요즘은 뭐래도 나부터 떠올라. 너와 뭐든 다 해볼래. 오, 네 눈에 난 어때 보일까.
풍부한 피톤치드를 마시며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공간입니다. 특히 산림치유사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아이와 어르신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제 봄이 시작되나 봐. 내 맘이 간질간질거리는 이 느낌이 밤새 뒤척이며 설레는 이런 모습들이 아직 낯설지만 싫지만은 않아. 사랑에 빠진 건가 봐. 자꾸만 아른아른거려 네 얼굴이 봐도 봐도 보고 싶어. 애써 숨겨봐도 전부 티가 나서 나도 미치겠어. 너가 좋은가 봐.
Tonight 널 바래다.